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 장입니다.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맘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익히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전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팔에 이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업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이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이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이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예루살렘의 귀에 외칠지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나를 너를 위하여 네 청년 때의 인애와 네 신혼 때의 사랑을 기억하노니 곧 씨 뿌리지 못하는 땅 그 광야에서 나를 따랐음이니라. 이스라엘은 여호와를 위한 성물 곧 그의 소산 중 첫 열매이니 그를 삼키는 자면 모두 벌을 받아 재앙이 그들에게 닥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야곱의 집과 이스라엘의 집 모든 족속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너희 조상들이 내게서 무슨 불의함을 보았기에 나를 멀리하고 가서 헛된 것을 따라 헛되이 행하였느냐? 그들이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광야 곧 사막과 구덩이 땅 건조하고 사망의 그늘진 땅의 사람이 그곳으로 다니지 아니하고 그곳에 사람이 거주하지 아니하는 땅을 우리가 통과하게 하시던 여호와께서 어디 계시냐 하고 말하지 아니하였도다. 내가 너희를 기름진 땅에 인도하여 그것의 열매와 그것의 아름다운 것을 먹게 하였거늘 너희가 이리로 들어와서는 내 땅을 더럽히고 내 기업을 역겨운 곳으로 만들었으며 제사장들은 여호와께서 어디 계시냐 말하지 아니하였으며 율법을 다루는 자들은 나를 알지 못하며 관리들도 나에게 반역하며 선지자들은 바알의 이름으로 예언하고 무익한 것들을 따랐느니라. 아멘.
사랑의 반대말은 미움이 아니라 무관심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아우슈비츠 생존 작가로 유명한 엘리 위젤이라는 사람의 말이라고 합니다. 아, 그 말이 정말로 일리가 있어 보입니다. 미움이나 증오는 그래도 상대방에 대한 어느 정도의 사랑을 요구하기 때문에 생기는 마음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무관심은 정말 그 사람이 있으나 없으나 내 삶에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의 반대말은 무관심이라는 말이 정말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책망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것과 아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아무런 관심도 없다, 정말 무관심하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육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들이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광야 곧 사막과 구덩이 땅, 건조하고 사망의 그늘진 땅, 사람이 그곳으로 다니지 아니하고 그곳에 사람이 거주하지 아니하는 땅을 우리가 통과하게 하시던 여호와께서 어디 계시냐 하고 말하지 아니하였도다. 자, 이 말씀을 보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호와께서 어디 계시냐라고 말하지 않는다는 말을 얼핏 아, 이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함께하심을 믿어서 하나님 어디 계시냐고 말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나 사실은 그것이 아닙니다. 이들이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처음부터 인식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라는 말조차도 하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이 말은. 그래서 팔 절에서도 다음과 같이 말하는 겁니다. 제사장들은 여호와께서 어디 계시냐 말하지 아니하며 율법을 다루는 자들은 나를 알지 못하며 관리들도 나에게 반역하며 선지자들은 바알의 이름을 예언하고 무익한 것들을 따랐느니라. 이들 제사장조차도 하나님에 대해서 아무런 의식이 없는 것입니다. 지도자들도 전혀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습니다. 선지자들은 오히려 바알의 이름으로 예언을 합니다. 정말로 이스라엘의 어느 요소에서도 하나님의 존재를 발견하고 있지 않는 거예요. 찾지도 않고 발견하지도 않는 거죠. 그렇습니다. 이들은 철저하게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미워하는 것을 넘어서 그냥 하나님에 대해서 아무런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않는 것이죠. 자, 이들은 원래 어떠했습니까? 이 절에 이렇게 말해요. 가서 예루살렘의 귀에 외칠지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네 청년 때의 인애와 네 신혼 때의 사랑을 기억하노니 곧 씨 뿌리지 못하는 땅 그 광야에서 나를 따랐음이니라. 이 절을 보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사랑했었다고요. 청년의 인애와 신혼 때의 사랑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출애굽 이후의 광야에서도 하나님을 잘 따라섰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이스라엘을 바로 소산의 첫 열매와 같이 여호와의 성물같이 구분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이스라엘을 건드리면 삼키면 벌을 받게 하셨다고요. 그런데 이랬던 관계가 지금은 그렇지 않은 겁니다. 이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하심은 여전한데요. 하나님을 향한 이들의 사랑은 완전히 사라져버린 겁니다. 대체 하나님이 무슨 잘못을 하셨습니까? 하나님은 잘못하신 게 없습니다. 그럼에도 이들은 하나님을 버렸고 헛된 우상을 쫓아갔습니다. 이들이, 이들은 우상이 그들에게 풍요를 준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세상에서 잘됨을 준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들은 자기의 풍요를 따르느라고 우상을 따르느라고 이제 하나님을 아주 계시지 않는 존재처럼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너무 가슴이 아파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들을 여러 번 치시기도 했었어요. 치시, 치시기도 하셨다고요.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분이니까. 그런데 그것도 소용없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삼십 절에 이렇게 말해요. 내가 너희 자녀들을 때린 것이 무익함은 그들이 징계를 받아들이지 아니함이라. 너희 칼이 사나운 사자같이 너희 선지자들을 삼켰느니라. 징계도요. 아, 내가 징계를 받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나 통하는 거예요. 지금 이 사람들은 얼마나 하나님을 무시하고 있었던지 하나님께서 이들을 징계하신다고 하시더라도 그것이 이 사람들이 이게 하나님으로부터 온 징계라고 생각을 하지 않으니까 도무지 나아지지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끝까지 하나님을 무시하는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어떠한 결정을 내리셨습니까? 삼십오 절에요. 삼십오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는 말하기를 나는 무죄하니 그의 진노가 참으로 내게서 떠났다 하거니와 보라, 네 말이 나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다 하였으므로 내가 너를 심판하리라. 네가 어찌하여 네 길을 바꾸어 부지런히 돌아다니느냐? 네가 앗수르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함같이 또한 애굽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할 것이라. 네가 두 손으로 네 머리를 싸고 거기서도 나가리니 이는 네가 의지하는 자들을 나 여호와가 버렸으므로 네가 그들로 말미암아 형통하지 못할 것임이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다시 이들을 벌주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애굽을 통해서 또 앗수르를 통해서 아주 수치를 당하게 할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그렇죠. 하나님은 여전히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비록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안 계신 존재처럼 무시하였지만 하나님은 이들 이스라엘을 벌하시더라도 여전히 사랑하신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들을 어떻게 해서든 벌해서라도 이들에게 아, 하나님 살려주세요라는 말이 나오게까지 만드시겠다는 말입니다. 오늘 예레미야 이 장을 통해서 우리는 큰 경고를 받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도 이런 이스라엘의 상태와 같은 모습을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택하시고 구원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셔서 이만큼이나 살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 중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구원자요 인도자이신 우리 주님을 전혀 신경을 쓰고 있지 않아요. 그들의 관심은 무엇입니까? 그저 이 땅에서의 영화, 이 땅에서의 평안한 삶입니다. 더 맛있는 음식이고요, 더 세련된 생활이고 더 즐거운 시간입니다. 이런 것들만 쫓다 보니까 도무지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생각도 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요, 하나님께서 정신 차리려고 한번 야단을 치시면 얼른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될 텐데, 어떤 사람들은 이 징계조차도 징계로 받아들이지를 않고 어, 그냥 어, 있는 겁니다. 그냥 아이고 하나님 나를 치셨구나 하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냥 아, 일이 좀 안 됐구나 이렇게 하고 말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잊지 말아야 돼요. 어떻게 잊지 않을 수 있을까요? 이것은 저희 개인적인, 개인적인 제안임을 말씀드립니다. 첫째로요, 우리는 매일 매 순간마다 경건의 습관을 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기도의 시간을 갖는 것, 매 끼니 먹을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올리는 것들, 하나님 말씀을 열심히 읽고 공부하는 것들, 이것들만 잘해도요, 우리는 하나님을 잊어버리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두 번째로요, 우리는 징계를 징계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실 때가 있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징계로 받아들이지 않을 때가 많다고요. 그저 아, 내가 뭘 몰랐지? 내가 뭘 더 공부해야 할까? 내가 누구를 만나야 될까? 내가 어, 무엇을 더 노력해야 될까? 이렇게요. 내가 내 스스로의 힘으로 문제를 극복하려고 하고 하나님을 의지할 줄을 모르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어떠한 어려움을 당할 때에 우리는 아, 혹시 내가 하나님 앞에서 잘못한 것은 없는가? 이것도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고쳐야 할 습관은 없는지, 내가 어떠한 일을 진행함에 있어서 하나님을 의뢰함 없이 그저 나의 뜻만을 내세운 것은 아닌지 돌아보아야 된다는 것이죠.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세상의 풍요에 눈이 멀어서 우상을 따르고 그저 하나님을 잊어버렸습니다. 오늘 우리들이라고 다를 것은 없습니다. 우리도 너무나 연약하고요. 또한 너무나도 악한 존재들이라 이들처럼 순식간에 하나님을 잊어버리기 쉬운 것입니다. 사랑의 반대가 무관심이라는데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그런 경우가 많이 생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늘 경건한 습관을 통해서 하나님 잊지 않기를 노력하시고 또 매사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신호들이 무엇인지를 깊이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나를 겸손하게 고쳐나가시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요, 우리 이 시기는, 이 코로나의 이 시기는요, 기도할 시기예요. 그런데 참 안타깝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코로나도, 이 코로나 때문에 이 생활이 더 무뎌진 걸 보고 있어요. 더욱 나와서 기도하고 더 하나님 앞에 엎드려 있고 더 경건의 습관에 최선을 다해야 되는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안 나오는 것이 그냥 무뎌져서 이게 정상인 줄 알아요. 그러나 지금은 비정상의 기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희들 반성해라 하고 더 기도해라 라고 하시는 이 시기에 우리는 더욱더 정신을 차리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예배당에 나오지 못하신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더 기도에 힘써야 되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을 드러내시는, 하나님을 찾으시는, 징계를 징계로 받아들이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지 못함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회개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경건의 이 습관들을 늘 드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징계를 징계로 받아들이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도 너무나 오래되면 그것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또 너무나 일상적인 것으로 받아들여지고 또 이 그것들을 이 정말 하나님의 징계라고 인정이 되지 않는 뭐 그런 때도 오게 되는 것을 봅니다.
특히 지금의 코로나의 시기가 더 그런 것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서 우리가 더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더 긴장하고, 아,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징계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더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되는데 우리가 그러지 못하고 그것을 그냥 예사로 생각을 해버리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봅니다. 하나님, 이 시기에 우리는 더 기도하고 더 엎드리고 더 긴장하고 하나님 앞에 더 매달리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당에 나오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하나님, 그것이 정말 아무렇지도 않게 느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더 사모하며 하나님 앞에 철저히 엎드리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우리를 다스리심을 인정하며 하나님께 우리의 사랑을 표현하는 모든 믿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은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받은 말씀 가지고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